안녕하세요. 로고스 나정은 변호사입니다. 사직의 의사표시를 했을 경우에 언제 효력을 발생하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가끔 문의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그런 민사상의 근로계약에 있어서는 그 사직의 의사표시를 표현을 하면 상대방에게 의사표시가 도달하는 즉시 원래 효력을 발생하게 됩니다. 다만 고용계약에 있어서는 일정한 이제 해지의 기간을 유예를 하도록 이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기간이 정함이 없는 고용계약에서는 사직 의사표시를, 그러니까 근로계약, 고용계약 해지의 의사표시를 표현했을 때 한 달이 지나서 그 계약이 해지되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규정을 하고 있고요. 다만 그 사직의 의사표시 자체는 상대방에게 도달하는 즉시 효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메일이든 서류로 사직서를 제출하든 구두로 사직 의사를 표시했든 간에 상대방이 그것을 받았다 하면 그것은 효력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공공기관에서, 즉 공무원의 경우 이제 사직이 조금 다릅니다. 공무원 등의 이제 경우에는 사직의 의사 표시를 하게 되면 이제 그 해당 기관에서 이 의원 면직 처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그 사직의 효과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원 면직 처분이 있기 전까지는 원칙적으로 사직의 의사를 철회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자로 사직서를 제출을 했는데 그에 따라서 의원 면직 처분을 하기 전에 그 철회 의사를 표시를 했다. 그랬다고 한다면 의원 면직 처분이 있기 전에 사직 의사 표시가 철회됐기 때문에 그 후에 이루어진 의원 면직 처분은 위법한 것이 됩니다. 그런데 이와 달리 이미 의원 면직 처분이 있다. 그런데 의원 면직 처분을 한 후에서야 사직 의사 표시는 내 본의에 따라서 한 것이 아니었다. 그래서 이것은 효력이 없다. 내지는 철회하겠다. 라고 하더라도 이미 이루어진 의원 면직 처분은 적법하게 됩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 이 철회가 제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이 철회를 하는 것이 신의칙에 반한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그 철회가 허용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 판결은 어떤 사안이냐면, 이제 공무원으로 임용이 돼서 근무를 하던 중에 면직 희망 일자를 이제 그 같은 해 2월 30일로 해서 사직원을 제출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그 해당 기관에서 면직 희망 일자로 이제 이 원고가 지정을 한 6월 31일자로 의원 면직 처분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원고의 사직 의사가 협박 또는 강요에 의한 것으로 효력이 없다. 그래서 이 의원 면직 처분이 위법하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 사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원고의 사직 의사가 협박이나 강요에 의한 것이라는 증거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본인이 의사를 이제 변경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직의 의사 표시를 그 의원 면직 처분이 있을 때까지 한 3달 정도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기간 사이에는 철회할 수 있었고 특별한 그런 신의칙에 반하는 사정이 없는 한 그 철회가 허용이 되었을 것인데 이미 의원 면직 처분이 있고 난 다음에서야 그것을 본인의 의사에 기하지 않은 사직의 의사 표시였다라고 주장을 한들 이것은 의미가 없다라고 법원에서 판단한 것입니다. 공무원 관련한 부분에서는 이제 이 같은 철회가 허용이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지만 민사상 근로계약, 고용계약에서는 이 철회라는 것이 원칙적으로 잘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이미 표시를 하고 상대방이 그걸 받아들인 경우에는 합의가 이미 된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다시 철회하는 것 또한 사업주가 동의를 한다면 가능한 일이지만 사업주가 동의하지 못하겠다. 이미 너 그만둔다 했으니까 그만둬라. 네, 이렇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철회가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직 의사 표시는 상당히 신중하게 하셔야 된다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종류의 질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